일로 나누어 떨어졌다. 자, 나누어 떨어졌다는 건 나머지가 네, 영이답니다. 자, 나머지가 영이다. 없는 건 아니고 영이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. 자, 식을 써주면 이런 거예요. 피엑스를 자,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어. 몫이 있어. 그러면 내 나머지가 있어. 근데 얘가 영인 거야. 근데 또 요 식은 항상 우리가 뭐냐면 그래서 항상 같은 항등식이야. 그래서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었어. 좌변과 우변에 항상 같은 거야. 그럼 우리가 누굴 넣느냐? 얘가 영 되는 값을 넣어주는 거야. 일을 넣어준다 이거지. 그래서 피 일은 그죠? 영 이렇게 나온 거야. 이거를 지금 활용해라. 자, x에 일 넣어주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나온 거고요. 그게 영이다 이 소리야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이다. 이렇게 푸는 거고요. 요것을 우리는 수학에서는 나머지 정리라고 부른다.